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파두 오늘 뉴스 보니까 안 좋은 게 너무 많이 떠가지고 사실 오늘 1.9% 하락 마감한 것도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파두 소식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기술특례 뻥튀기 상장, 상장 재발 방지책 있어야 라든지 파두 불똥 튈까 전전긍긍, 그리고 오늘 PI라는 기업이 스펙 합병 상장 예심을 승인받았는데 파두 사태 때문에 증시에서 뭐 하락되는 뭐 그런 뭐랄까 깐깐한 심사를 받고 있다라든지, 세미파이브라는 기업이 IPO 추진을 하는데 반도체 디자인하우스 영업을 하는데 파두 때문에 지금 이렇게 추정가치를 엄격하게 따지고 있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엮어가고 있어요. 기분 좀 나쁘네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주가가 밀린 건데, 지금 어제부터 주가가 밀리는 거에 대해서 댓글 써주시는 분들 얘기를 취합을 해보면은 파두는 미래 가치가 크다 보니까 지금 주가 떨어진 김에 좋지 뭐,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잔뜩 해서 올리기 위해서 지금은 주가를 급하게 올릴 필요가 없다. 세력버스님도 지금 1위 2비 하지 마시고 횡보하는 과정에서 모아가셨으면 좋겠다라든지, 그리고 횡보하는 과정에서 그냥 내용만 추적 관리를 해주셔라. 그리고 어제 제가 매도하고 싶었지만 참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수익 전환했고 분봉상의 고점 신호가 보여가지고 팔고 다시 살까 그런 생각을 잠깐 가졌던 것 뿐이에요. 예, 안 팔았어요. 걱정 마시고요. 다들 파두 투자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안 급하다라는 말씀을 주셔가지고 저도 좀 여유 있게 그러면 분석을 도와드릴까요? 주가가 악재가 있어가지고 급락한 기업은 빠르게 빠르게 회복할수록, 이 가격대를 빠르게 회복할수록 이전에 있던 세력이 빡시게 주가를 급하게 올려줍니다. 근데 천천히 올라갈수록 여기서 매집한 세력과 여기서 매집한 세력이 싸우기 때문에 주가는 골로 갈 수가 있어요. 산으로 갈 수도 있고 바다로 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계산될지는 사실 파두의 미래 가치가 더 중요하긴 하겠지만, 파두 미래 가치에 대해서는 제가 호재를 24년도에 이런 호재가 나올 거다라고 분석을 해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파두가 24년도에 계약하기로 한 회사들이 이렇게 있다더라. 파두가 제공한 자료에서 이렇게 있다고 하니 회사를 믿어야죠. 그죠? 물론 실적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딛고 올라가야죠. 근데 파두 우리가 매집에 대해서 지금 세력들이 매집하니 기다려봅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파두 이 자료 한번 보세요. 보호예수가 강한 상황인데 상장 예정일이 8월 7일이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상장 후 3개월까지 이 물량들을 다 합하면은 1,500만 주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주가를 1,500만 주로 곱하면은 3천억에 가까운 매집량이에요. 이 물량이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흐름이라면 빠르게 올라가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파두 너무 루즈하게 보지 마시고 빠르게 회복될 수 있나 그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세력들은 3천억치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파두의 시가총액은 1조 정도니 3분의 1 정도의 물량이 이미 매집량이 있는 겁니다. 주가가 올라가면은 빠르게 올라가서 이들이 1,500만 주의 물량을 매도할 수 있게 주가가 실컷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이 1,500만 주 물량을 가지고 있는 전문 투자 기관들은 목표 주가가 얼마였을까요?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파두 같은 경우에는 평균 PER이 20배에서 30배로 산정이 돼서 상장을 한 거거든요. 25년도에 매출액이 이 정도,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이 정도, 그리고 24년도와 23년도 순이익들을 합산을 해서 평균치를 맞춰가지고 적정 주가가 4만원대인데 비상장 기업이다 보니까 할인율을 계산을 해서 파두가 공모주가 31,000원으로 상장을 했던 겁니다. 근데 요거를 그대로 반영을 해서 PER 20배 정도 간다라고 보면은 이 친구의 적정 시가총액은 3조 8천억에서 4조 정도가 되는 겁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제가 1조라고 말씀드렸죠. 4조 가려면은 지금부터만 해도 4배 가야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 친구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천장은 8만원에서 93,000원까지 예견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전히 싼 거 맞죠? 그리고 전문 투자 기관들이 이 가격까지 보고 지금 가지고 있는 3천억의 물량을 홀딩을 하겠죠. 제가 만약에 파두라는 주식 3천억치 지금 가지고 있잖아요. 주가를 이까지 올려가지고 매도를 할 겁니다. 지금 미쳤다고 팔겠어요. 파두의 미래에 대해서 가치가 입증되는 날이 와가지고 다 같이 이 가격에 파는 날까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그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최대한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동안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그리고 파두 주변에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밑에 링크 복사하기, 공유하기 버튼이 있어요. 공유하기 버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날라서 파두가 이 가격까지 갈 수 있는 근거들이 있으니 우리가 지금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순간에 기대를 해보자. 그리고 소문을 좀 내줘라. 이 회사 좋은 회사다. 지금 뉴스들이 안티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서 저평가 이슈로 빠져드는 거다. 내년 4분기 때는, 내년 4분기긴 하지만 실적이 본격화되면은 분명히 높은 가격이 가 있을 거다. 투자 기간이 기신 분들은 참가를 해보시고요. 혹시라도 다른 종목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요즘 트렌드 있는 종목들 많이 산출을 해서 매주 2,000 종목이 넘는 차트를 보고 관심 종목을 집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혹시나 관심 종목 저랑 같이 꾸려보실 분들은 제 연락처는 010-9676-5479 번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력버스라고 저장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관심 있는 종목들도 나눠드려 볼 테니 공부 같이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얘기를 나눠봅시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파두 좋은 생각 많이 가지시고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고, 어제 주가가 빠져서 아쉽긴 하지만 희망을 버리기는 이르다. 1, 2, 2 하지 말라고 댓글 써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도 1, 2, 2 하지 않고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8월 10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500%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13,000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13,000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8월 10일 날 09시 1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49,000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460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232, 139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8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7월 26일 12시경에 서남을 3,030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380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6월달하고 7월달, 7월 25일, 27일, 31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2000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7월 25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7월 25일, 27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7월 26일 12시경에 3,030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3,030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15,000원 갔습니다. 5배 상승을 했죠. 400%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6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23년 6월 14일 12시경에 같은 번호로 12,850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90,000원입니다. 6월 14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6월 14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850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010-9676-5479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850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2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1,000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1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235% 수익률로 2,300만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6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1,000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1,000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500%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010-9676-5479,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